얘들아 안녕. 내가 누군 줄 알겠지? 반갑다. 하여튼 그 졸업을 축하하고, 예, 이제 뭐 정든 교정을 뭐 졸업식 마치면 또 떠나겠네, 그지? 예, 항상 가더라도 건강하고 이제 여러분들의 아주 순수한 그런 아름다운 마음 잊지 말도록 하렴. 예, 앞으로 대학생활 통해서 좀 더 여러분들이 성숙된 정체성 있는 그런 멋진 여러분들의 인생을 꿈꾸기를 바란다.
세상이란 게 춥네요.
학교 한 번씩 놀러 오고 선생님들한테 안부도 전하고 카톡도 하고 이렇게 하자.
당신 안에서 살던 때보다 모자람 없이
자, 진심으로 너희들 졸업을 축하한단다. 안녕. 그런데 선생님 왜 이리 슬프노?
주시는 사랑이
어휴, 보고 싶어 어쩌노? 가래.
과분하다는 선배님들, 3년 동안 대한민국의 고등학생으로 정말 수고 많으셨고 인동고등학교에서 있었던 모든 빛나는 추억들을 간직하며 멋진 인동고 졸업생, 대학생, 철든 어른으로 앞으로의 삶도 잘 개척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배님들이 빛내주신 인동고 고3의 자리를 이제 저희가 부끄럽지 않게 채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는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1학년 전교부회장 정병규,
2학년 전교부회장 박한솔입니다.
다사다난했던 2016년 경신년이 지나고 2017년 정유년이 밝았습니다. 3년 동안 인동고등학교에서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죠? 고생하신 만큼 제 학교 가서도 선배님들의 꿈과 재능을 마음껏 펼쳐주세요.
저희도 선배님들이 쌓아놓으신 인동고등학교의 평판을 더 좋게 발전시키기 위하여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저희가 기도하겠습니다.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 화이팅!
시작. 3년 동안 공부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 인동고를 빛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학교 가서 신나게 노세요!
졸업 축하드립니다.
3학년들 안녕. 재작년에 너희를 인동고에서 처음 만나고 1년 동안 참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드디어 너희가 졸업을 이렇게 앞두고 있네. 참 마음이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좀 여러 가지 감정이 드는데 그동안 참 고생 많았어. 인동고에서 3년 동안 배운 것들을 더 넓은 세상에서 마음껏 펼치길 바랄게. 쌤이 언제나 응원할게. 졸업 축하해.
자랑스러운 인동인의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얘들아, 졸업 축하해.
겨울이 와도 마음속에 봄 향기가 가득한 걸 한결같이 시들지 않는 사랑 때문이죠. Oh, rewind. 짧은 바람 같던 시간 날 품에 안고 흔들림 없는 화분이 되어준 당신의 세월 여길 봐. 행복만 남았으니까 다 내려놓고 이 손 잡아요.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